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네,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특별한 시골 동네를 발견해서 요 집부터 해가지고 한번 집 몇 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슬레이트 지붕이에요. 옛날 집인데 어, 슬레이트 지붕은 천구백칠십 년대 정도에 교체한 걸로 추정이 되고요. 초가집이었다가 옆에는 이런 식으로 부속 건물이 좀 있어요. 대문짝도 뭐 옛날에 한 수십 년 전에 교체를 했고 시멘트로 벽면도 좀 발랐다고 봐야죠. 예, 이쪽에서 한번 집을 보시죠. 옆에하고 이게 이제 바깥이에요. 바깥에. 쉽게 말해서 바깥쪽에 있으면 바깥채라고 보통 불러요. 그냥 옛날에는 어르신들이 바깥에 주로 많이 살아요. 그래서 바깥 이 돌아가는 거 사람들도 구경하고, 왜냐면 다리 아프시고 그러니까 멀리 못 나가잖아요. 그래서 바깥에 계시면서 풍경도 구경하는 그런 이유도 좀 있죠. 방금 보신 집의 시골길 풍경이에요. 옆에 전원주택도 있고 이런 식으로. 요거 시커먼 기와 보이시죠? 요게 방금 본 슬레이트 지붕 집의 안채라고 보시면 돼요. 보통 일반적으로 대부분이 열 개의 집이 있으면 아홉 개 이상의 집은 바깥에는 살아가면서 어르신이 떠나시면 포기하고 말 그대로 이제 안채만 저렇게 리모델링을 깨끗이 해가지고 사는 경우가 많아요. 또 이 주변에 뭐 어떤 재밌는 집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런 집은 재밌는 건 아닌데 참 보면은 아, 이렇게도 집을 짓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뭐 가끔 보긴 한데 말 그대로 뭐 컨테이너 박스는 아니지만은 컨테이너 박스 같은 느낌을 주는 집이죠. 이런 집은 말 그대로 이 건축 자재값이 비교적 저렴하기 때문에 저렴한 돈으로 집을 지을 수가 있을 거예요. 현금 좋아하는 사람은 이런 집 지어가지고 그냥 내부만 적당히 편안하게 하면서 밖에서 돈 쓰면서 사는 게 더 재미있을 수도 있죠. 물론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또 집 좋아하는 분은 당연히 집에다 투자를 해야죠. 여기는 보니까 안에가 뭐 자세히 안 보이시겠지만 예술가의 방금 컨테이너 박스 같은 그지 예술가의 집 같아. 막 보면은 그림들을 추상화 같은 그림들이 많아. 방금 컨테이너 박스가 있는 집의 바로 옆집이에요. 이 옆집은 말 그대로 슬레이트 집, 시골집이죠. 이렇게 풍경이 돼 있고, 한번 여기 한번 진입이 되나 모르겠네. 방금 슬레이트 지붕집 한번 가까이 가볼게요. 어느 정도 진입이 되는 것 같은데 빈집인지는 모르겠어요. 이게 이제 정원이거든요. 뭐 정원을 뭐 가꾸진 않았는데 어쨌건 정원은 정원이죠. 강아지가 있네. 강아지 있다는 거는 누군가 살고 계시다는 뜻이기도 한데, 음, 더 이상 진입은 힘들 것 같아요. 개한테 물리면 안 되잖아요. 멀리 산도 보이고 이쪽으로도 이쪽으로도 다 보니까 어, 호화스러운 집들은 아니지만은 전원주택이 쭉 있어요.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집이 그냥 동네가 조용하네요. 조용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. 어, 이 집 예쁘게 졌다. 이 집은 그냥 뭐 일반적인 이 집이 좀 예쁘네. 색깔이 하얘서 그런지 몰라도 지붕을 좀 독특하게 했다. 한번 가까이 가볼게요. 오, 진짜 재밌는데? 민자스러운 집인데 단순한 것 같으면서도 좀 매력이 있어요. 창문 특화를 잘했다. 네. 벽체는 단순하고 그래서 지붕이 좀 길게 빼가지고 그 멋이 있으면서 창문 특화를 잘했어. 창문들을 많이 냈네. 창문들이 이게 완전히 전면이 거의 뭐 반 이상이 창문이죠. 가운데도 창문. 오, 가운데 창문을 예쁘게 했네. 안에 차양이 있어가지고 더 예쁘게 보이네요. 어쨌든 창문 특화를 잘했네. 창문이 이게 일반 샤시 같으면서도 좀 예뻐요. 다른 각도에서 한번 봐야겠는데. 방향은 좋아요. 지금 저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 집은 이제 정남향이라고 봐야 돼요. 정남향. 정남향 또는 약간 서쪽으로 치우친 남서향. 뭐 햇볕이 따뜻하고 좋죠. 집 예쁘네요. 어쨌든. 요쪽 길은 뭐냐? 이거 뭐야? 여기는 일반 길이야. 사유지야. 방금 집하고 뭐 연결이 되나? 바닥은 이렇게 깔아놨는데. 네, 방금 집하고 연결되는 사유지 같아 보니까. 어, 역시 또 말씀드린 집이 예쁘게 잘 지었어요. 좀 굳이 좀 비, 그게 중요한 건 아닌데, 약간 일본 집 스타일의 집의 구조를, 어, 말 그대로 그런 구조 비슷하게 지어놨어요. 옛날에 일본 집이 이런 식으로 많이 지었거든요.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. 그냥 그런 모양새가 좀 있다. 어쨌든 집이 참 마음에 들어요. 어우, 좋다. 예, 오늘 이렇게 몇 개 재밌는 집을 한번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